듣지 못하면 누가 믿겠습니까? 여러분, 전하는 자가 없이 누가 듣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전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온땅의빛 성문교회 서정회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행복한 하루, 행복한 한 주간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아는 한 목사님이요. 그 분당 우리 교회에서 개척교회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서류를 통과해서 어, 그 목사님들 면접을 보러 가셨어요. 어, 개척교회를 사억씩 지원을 해주세요. 그래서 처음에 뽑힌 교회가 다섯 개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개 교회 사억씩 네, 이십억을 지원해주는 엄청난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 뽑혔고요. 어, 그런데 이 목사님은 서류까지 통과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면접을 보는 과정 가운데 어, 한 목사님을 만났어요. 한 목사님을 만났는데 이분이 교회가 이제 송도니까 어, 그 목사님이, 한 목사님이 자기의 제자가 그쪽 동네에 사는데 제자가 스무 살부터 중고등학교 때 교회를 잘 다니다가 스무 살부터 교회를 안 다닌다. 그러니까 그 친구를 꼭 만나서 교회를 한번 어, 데리고 갔으면 좋겠다. 다시 신앙생활 하게 했으면 좋겠다. 한 번만 만나달라. 이렇게 부탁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목사님은 그 사업 프로그램에는 떨어지셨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받고 어, 이분은 떨어지셨는데 나중에 이 청년을 만났어요. 이 청년을 만나서 어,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성경 공부를 시작하고 제자 양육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청년이 순순히 그 말씀을 잘 듣고 따라왔어요. 그래서 잃어버렸던 믿음을 다시 회복하고 그 교회가, 그 교회도 뭐 저희 교회랑 비슷한 개척교회인데요. 그 교회의 한 일원으로 등록을 해서 아주 열심히 지금 봉사하고 충성하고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목사님이 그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저랑 대화하면서 그래요. 그 청년이 내가 사억은 지원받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그곳에서 한 목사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청년을 소개받게 하시고 그래서 한 영혼을 구원하게 하셨으니 이것이 사억보다 귀한 일이다. 하나님은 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라고 고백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곳에 가서 사억 지원받지 못했지만 이 한 청년을 구원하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데요. 사억보다도 당연히 귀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소리를 들어보았습니다. 여러분, 한 영혼이 귀한데요. 그 영혼에게 우리가 나가서 전하지 않으면, 우리가 나가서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으면 들을 수 없습니다. 오늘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전도하는 이야기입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굉장히 복음을 합당하게 증거했고요. 그리고 그 빌립이 다시 어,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이 그를 저 북쪽이거든요, 사마리아는. 근데 남쪽 유다를 내려가서 그 아래 어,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 그 더 남쪽이니까요. 그곳으로 가던 사람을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까지 읽고 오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네, 어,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요, 이방인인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내려가는 길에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사야 오십삼 장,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도대체 그가 누굴까? 이걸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어, 그럴 때 이 빌립이 짠 나타난 거죠. 하나님이 빌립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당신이 읽는 그 말씀을 다 이해하는가 이렇게 물을 때 그 에디오피아 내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일 절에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뭐라고요? 지도해주는 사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이 어찌 우리가 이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전해주는 사람 없이 어떻게 듣고 어떻게 믿겠습니까? 여러분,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그렇죠? 이건 너무나 중요한 진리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이게 사상 최대 진리입니다. 이 진리가 가장 강력하고 가장 중요해요. 그런데 이, 이것이 아무리 진리라고 해도요, 그것을 들려주는 사람이 없이, 전해주는 사람이 없이 어떻게 그 진리를 믿고 받아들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전해주는 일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어, 오늘 이 에티오피아 내시가 그 말씀을 전해 듣고 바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지 않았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렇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바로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어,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믿어야 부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여러분, 내가 뭔가 좋은 소식을 듣고 그 사실을 믿을지 안 믿을지 결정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소리가 들려와야 돼요. 그래서 그걸 듣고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전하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들으리요. 누군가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그것을 듣고 믿을지 말지 결정하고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요즘 우리, 우리 교회 표어예요. 전도할 때 여러분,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누군가에게 가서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구세주라는 말을 할 때, 아, 이 사람은 절대 안 받아들일 거야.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그 사람 몫이지만 그래도 그 중에 예비된 영혼이 있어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실 텐데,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그들이 그것을 듣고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술을 벌리시기 바랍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의하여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데 힘쓰시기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전하는 이가 없이 누가 듣겠으며 듣지 못한 이를 누가 믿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반드시 믿는 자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그렇게 복음을 듣고 와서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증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반드시 입술을 벌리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전하느냐 전하지 않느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정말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하는 이가 없이 누가 듣고 믿겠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아무 역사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전할 때 그 말씀을 듣고 믿는 자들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난 지극히 작은 자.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 가리라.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